가장 이제 그 장면, 요 장면에서 여기 입구자 둔 걸로는 여기를 교환을 하고, 예, 이 교환을 하고, 그리고 나서 뭐 이쪽을 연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중앙을 제압해 놓고 여기는 흑이 잡더라도 이쪽을 둬서 중앙을 크게 잡았으면 지금 백이 나쁠 게 없는 바둑이었는데, 예, 여기서 이걸 입구자 둔 수가 좀 실수예요. 이걸 젖히니까 지금은 막아야 되는데 여길 둬야 되는데 여기를 두는 순간 여기랑 여기랑 또 맞보기라. 예, 맛이 너무 나쁩니다. 이거 이쪽 도로 자체로도 맛이 나빠요. 나가는 것도 있어서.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여기서 일로 그냥 단수를 쳤는데, 그러니까 느니까 끊을 수도 없죠. 끊으면 이어서 세 점이 죽으니까. 예, 그래서 따냈는데 그때 호구 치니까 이건 확실히 백이 이상하게 됐죠. 예, 백이 이제 공격을 했는데 막상 이러고 다 연결돼 버리니까 백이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집이 일단 차이가 지금 흑이 워낙 많이 벌어뒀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됐죠. 그래서 이제 오정아 선수 바둑이 불리하니까 여기를 끊어갑니다. 예, 끊어가면서 이 흑의 대마에 대한 사활을 노리고 있는데 조승아 선수가 여기까지만 해놓고 바로 살아뒀어요. 아마도 이제 여기까지 받는 거는 좀 욕심이라고 봤나 봐요. 여기가 이제 이렇게 당한 다음에 여기를 입구자를 당하거나 붙이고 들어가면 요 흑이 전체가 못 살아있다. 예, 위험하다고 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아서 안전하게 두고 여기 교환하고 이제 이렇게 돼서는 막상 백이 잘 됐어요. 조승아 선수가 좀 움츠려들어가지고 이거 공격을 하면서 좋아졌는데 이걸 단수 쳤을 때 이걸 왜 아니었을까요? 이거 진짜 실수네. 생각해보니까. 예, 이어도 되는데 이게 지금 뭐 잡으러 올 수가 없잖아요. 이게 지금 흑이 더 걸리는데. 예, 흑이 더 걸리는데. 여기가 있고서 이렇게 되고 막상 이 공격이 너무 안 됐어요. 이거 치중 가서 공격을 했는데 막상 이렇게 하고 여기 넣으니까 그냥 다 살아버려가지고 이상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큰 손해를 보면서 역전이 됐어요. 바둑이. 이제 계속 이제 시간 벌면서, 예, 여기 잡으러 가는 거를 계속 노린 건데 초읽기 시간을 벌면서, 예, 젖히고 찝어가면서 이제 마지막 승부수를 걸어갔는데 이게 이어주면은 여기를 들어서 이게 자체로 못 살아요. 이게 절묘하게 따내도 여기를 교환하고 요 자리를 두면 이게 매화육궁입니다. 예, 매화육궁으로 죽어요. 여기는 집이 안 나니까. 모양이 되게 절묘하죠. 근데 여기서 조승아의 묘수가 나오죠. 끊는 수가, 예, 끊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예, 끊는 수. 예, 끊는 수가 좋은 수여서 여기를 치면은 이어서, 예, 여기를 똑같이 이렇게 둬도 때리는 순간 살죠.
그렇죠. 그러니까 흑이 백이 늘 수밖에 없는데 그때 한 점을 잡으니까 이제는 백이 이쪽으로 두면은 여기를 둬서 아무것도 안 돼요. 이쪽을 둬서. 끊더라도 이어서 요 교환 때문에 흑을 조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잡으러 가기 위해서 이제 결국 패가 됐어요. 여기 나와서 끊고 필연의 수순으로 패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팻감을 쓰고 따냈는데 사실 이 바둑이 기회가 와요. 기회가 오는데 여기서 조승아 선수가 그냥 이거 밀었으면은 밀고 따내고 여기 뒀으면 그냥 흑이 좀 우세한 바둑으로 진행이 됐을 텐데 여기를 밀었단 말이에요. 이거는 되게 위험한, 졌으면 패착이 될 뻔한 수였어요. 이거는 받는 순간 이제는 흑이 어디 다른 데 뒀다가는 이게 죽어요. 이게 다른 데 뒀다가는 때리는 순간 이게 못 삽니다. 이렇게 둬서 막아서 여기를 두더라도 이걸 젖히고 잡으러 가면 이게 아까는 원래 사는 수가 있었는데 요 밀어둔 교환이 대악수가 돼가지고 흑이 안 죽, 아, 흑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패를 지면 다 죽는다는 얘기예요. 아까 전에는 이게 이 교환이 없으면 이게 밀어서 살거든요. 이렇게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잡으러 갈 때 한 칸 뛰는 수가 있어서 살아요. 네, 대학수입니다. 이걸 근데 무조건 받았어야 되는데 여기를 바꿔서 때릴 때 이 패감을 계속 쓰면서 패를 무조건 버텼어야 되는데 여기서 오정아 선수가 형세 판단에 미스가 있었어요. 그냥 따내고 이렇게 둬서 너무 쉽게 그냥 패를 해소를 해버렸습니다. 근데 이걸로 할만하다고 본 건데 실제로 형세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이 바꿔치기는 백이 좀 득을 보긴 했지만 역시 그 전에 좀 차이가 났기 때문에 역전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결국은 끝내기 수순까지 진행이 됐는데 마지막에는 오히려 조금 차이가 더 벌어졌죠. 이거 두고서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두질 못하고 오정아 선수가 돌을 던졌습니다. 바둑이 좀 불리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좀 무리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딱 뚫고 나가서는 끝이 났네요. 자, 결국은 조승아 선수가 흑으로 불계승을 거뒀습니다. 오정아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제 조승아 선수는 3승 1패가 되고요. 오정아 선수는 1승 3패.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 여자부 선발전은 김은지와 조승아 선수의 대국으로 결국은 두 선수 간의 대결로 승부가 가려질 것 같습니다.